필요에 따라서 외부에서도 이 액션캠 하나만으로도 그때그때 렌즈를 교체해 가면서. 안녕하세요, 이지입니다. 가성비 좋은 영상 촬영 장비들이 최근에 많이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. 뭐 고프로부터 하이엔드 카메라 혹은 뭐 오즈모 포켓 등 저도 뭐 많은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기도 한데요. 하지만 이거 하나만 딱 들고 가도 안심이 될 만한 제품이 그전에는 없었던 것도 사실입니다. 오즈모 포켓 같은 경우에는 손떨방이나 화질은 마음에 드는 편이지만 화각이 좁고, 또 고프로 시리즈는 화각이 마음에 들기는 하지만 실내 화질이 조금 아쉬워서 결국 화각에 따라서, 특성에 따라서 액션캠도 상황에 맞는 제품들을 두 대씩 세 대씩 가지고 다녀야 되는 것이 아닐까, 뭐 이런 생각까지 들기도 했었는데요. 액션캠에서도 디에스엘알처럼 가볍게 가지고 다니면서 렌즈를 교체할 수 있는 이런 제품들 출시하지 않을까. 기존의 엘지전자의 모듈형 스마트폰이었죠. 엘지 지파이브가 출시되고 나서 꾸준히 제기되어 오던 이슈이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이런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 줄 멋진 제품을 출시를 하였죠. 렌즈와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코어, 그리고 배터리를 각각 모듈 형태로 결합하여 사용할 수 있는 제품, 인스타 삼백육십 oneR 모델이 바로 그것입니다.
트윈 에디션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밑에 부분에 차지하는 배터리가 여기 있고요. 이게 이제 그 삼백육십 도 카메라 포케이 와이드 앵글, 이거는 십육 점 사 밀리미터 이쪽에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에프 이 점 팔 십육 점 사 밀리미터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분리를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. 어, 이렇게 쉽게 빠지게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부착을 이렇게, 그리고 방향을 바꿔서 끼시는 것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케이블, 어, 그 다음에 요거, 요 제품을 감싸는 케이스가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렌즈, 삼백육십 도 렌즈를 보호하는 커버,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잡아주는 이렇게 고리, 그 다음에 여기 스티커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
본체가 세 가지의 그 모듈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가장 만족스러운 액션캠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기도 한데요. 제가 소개해드릴 모델은 두 개의 렌즈를 탑재를 하고 있는 트윈 에디션 모델입니다. 그리고 어, 별도로 구매가 가능한 뭐 일 인치 센서, 라이카의 일 인치 센서 모델까지도 어, 선택을 하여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. 개인적으로 이번 인스타 삼백육십 oneR 모델 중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것이 바로 이런, 어, 모듈 형태로 내가 원하는 렌즈나 뭐 구성품을 맞춰서 끼실 수 있는 것도 장점이기는 하지만 일 인치 센서가 탑재된 그것도 라이카 에디션 모델을 함께 출시해줘서 액션캠 시장에서 뭔가 다른 제품과의 확실한 차별화, 프리미엄화를 보여주고 있는 부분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기도 합니다. 뭐 지금까지 대부분의 액션캠 브랜드가 기술적인 부분과 혹은 가격적인 이슈로 이 안에 작은 센서들을 탑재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가장 아쉬운 부분은 실내 영상 촬영 시 그 센서 크기 때문에 그 노이즈가 많이 낀다라는 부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일 인치 센서를 탑재했다라는 거, 이 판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빛이 부족한 공간 내에서는 확실히 노이즈 없는 깨끗한 영상을 담을 수 있기도 하고요. 하나의 액션캠으로 실내 영상부터 사진 혹은 야외 삼백육십 도 동영상까지 해결하실 수 있는 가장 좋은 대안으로, 어, 이 인스타 삼백육십 oneR 모델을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. 사실 일 인치 센서라고 하면은 소니의 하이엔드 카메라죠. 알엑스 백 시리즈, 이거보다도 더 큰 그 알에스 백 시리즈가 탑재하고 있는 그런 센서이기도 한데요. 사실 지금 모델은 트윈 에디션 모델이기 때문에 일 인치 센서, 일 인치 라이카 그 카-, 렌즈는 없지만 그 제품도 추후 제가 다시 구매를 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가장 기본형인 이 포케이 광각 모델만으로도 상당히 매력적인 액션캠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. 추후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렌즈를 추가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포케이 모델로 먼저 구매를 했다가 어 만약에 일 인치 그런 센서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. 혹은 이런 삼백육십 도 렌즈를 구매를 하실 수도 있고요. 뭐 이런 다양한 재미, 뭐 앞으로도 뭐 이 모듈 말고도 이 제품 추가적으로 다양한 모듈들 출시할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, 어 그런 가능성에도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모델이기도 합니다. 어 뭐 일단 이 제품 특징 간단하게 살펴보면 거친 환경에서도 굉장히 흔들림 없이 어, 촬영되는 육축, 손떨림, 안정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이제 한번 포커스를 선택을 하면은 그 쉽게 놓치지 않는 그런 심층 트랙 기능도 가지고 있고요. 어, 여덟 배까지 슬로우 모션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예술적인 그런 영상 표현도 가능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또 재미있는 부분이, 어, 걸어 다니면서 마치 그 스톱모션 애니메이션 같은 촬영이 가능한 스톱모션 기능도 제공하고 있다라는 것이 좀 특징이기도 합니다. 또 이번에 그 invisible selfie stick이 있죠. 이때 삼백육십 도 영상을 촬영할 때 이 스틱 자체가 영상에 나오지 않게 되면서 약간 드론샷 느낌의 그런 영상 촬영이 가능한 음, 뭐 그런 기능까지도 좀 주목해 볼 만한 기능이기도 합니다. 특히 이런 영상 화질, 뭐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을 한 영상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을 건데요. 이 영상들을 보게 되면은 굉장히 좀 화질 선명하고, 또 이제 이런 필요에 따라서 외부에서도 이 액션캠 하나만으로도 그때그때 렌즈를 교체해 가면서 상황에 따른 최적의 영상, 렌즈에 따른 최적의 화각 등을 선택을 해가면서 선택하면서 영상을 촬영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 가지고 있는 것이 좀 장점이기도 하고요. 이 자체만으로도 오 미터 방수가 지원되기 때문에 어, 비 오는 날 뭐 비를 맞더라도 크게 걱정 없이 뭐 사용하실 수 있는 것도 특징이기도 합니다. 또 이제 하드웨어적인 스펙, 뭐 또 하나의 마음에 드는 부분을 살펴보면은 이런 애플 제품들과 호환성이 굉장히 좋아요. 특히 애플워치를 통해서 어, 기기를 제어를 할 수도 있고 촬영도 할 수도 있고요. 이제 마이크 이쪽에 보면은 마이크 그 젠더도 따로 판매를 하는데 현재는 젠더는 재고가 없기 때문에 구매를 하실 수가 없는데 만 이천 얼마 정도에 만 이천팔백 원 정도의 젠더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어, 무선 마이크를 연결해서 마이크 젠더를 통해서 무선 마이크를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에어팟과 연결을 해서 무선 마이크처럼 사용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마이크 기능으로 좀 활용하시려는 분들, 마이크 영상 촬영 시 이 자체 마이크로도 충분히 수음이 가능하지만 조금 더 고퀄리티의 음질을 녹음하고 싶으신 분들, 이런 분들에게도 어, 에어팟과 함께 활용하면은 충분히 매력적인 그런 기능성 제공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
마이크 테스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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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. 예, 내장 마이크로 현재 수음 중입니다. 내장 마이크 수음 중입니다. 마이크 테스트, 아, 아, 아.
어, 일단 인스타 삼백육십 원 R 가장 기본적인 모델인 포케이 광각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모델입니다. 가격도 어, 이 광각 모델 하나만 하면은 삼십팔만 구천 원으로 어, 기능과 성능을 생각하면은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를 보여주고 있어요. 특히 또 이제 일 인치 라이카 모델이나 대형 배터리 등 앞으로 뭐 자기 입맛에 맞는 제품들 하나하나 추가해 가면서 어, 나만의 이제 그 액션캠을 만들어가는 재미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아니었을까 합니다. 그럼 인스타 삼백육십 원 R 모델, 어, 영상은 이쯤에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고요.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이쪽에 구독하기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